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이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의 마지막 일요일 날 나만의 버스킹, 나만의 이야기, 그 백 번째를 향한 이야기 연습 내 차 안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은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나와 함께. 가볼게요.
Uh, yeah. Do you feel me? Uh, come on.
오늘의 컨셉은 딱 세 곡, 네 곡, 다섯 곡만 할게요.
Do you feel my body, my heart, my soul goes out to you, you.
네, 다섯 곡만 하겠습니다. 네, 다섯 곡. 오늘의 컨셉은 음악만 들어도 흥얼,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 너와 나 단둘이 떠나가던 여행, 너를 향한 내 마음 절대 안 변해. 보고 또 봐도 또다시 나 반해. 꿈만 같아 우리 둘이 함께. 우리 서로 아무 말도 없이 이렇다 할 행선지도 없이 빡빡한 저 세상 등지고 너와 내가 나침반까지도 하지 못했었던 말 한 때 다시 안 본다 했어 나. 허나 지금 우리 둘만 이 차 속에 어느덧 훌쩍 지나버린 고개, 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릴 막지 마라. 우리 지금 달라. 나 홀로 애태웠던 예전과는 달라. 우리 지금 많이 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 난 너와 같은 곳을 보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으로, 그곳은 천국인 거야. 정신없이 달려온 고동에 앉아 시원한 바닷소리가 곧 내 맘. 너 때문에 잠 못 자고 꼬박 샌 밤 손발을 다 합쳐도 못 센다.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같이 있는 거야. 이제서야 밝히지만 내 주인은 너야. 기분 좋아 도리장도 봐. 밥은 내가 할게 쌀만 담거나. 어 형.
어, 거의 다 왔다.
오케이, 나 그러면 차 기름만 넣고 바로 갈게요.
음.
삼촌 집에 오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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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인이.
네.
제인이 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저요?
응, 먹고 싶은 거나 가- 있으면 말해.
방금 콜라 먹어가지고 아, 배불러요.
알았어.
근데 있잖아요, 삼촌.
아, 아. 어,
어, 집에 오나요?
어, 잠깐 들릴 거야, 잠깐. 어, 어, 왜, 가, 가지 말까, 제인아?
그래요? 네, 아니요.
어, 어, 알았어.
괜찮아요.
그러면 이따 잠깐 들릴게, 제인아.
네.
어, 뭐, 저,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먹고 싶은 거요?
음,
없어요.
음, 알았어. 이따 봐.
네.
음.
네.
드디어 오붓하게 저녁 식사하고 여기가 바로 지상낙원. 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리 막지 마라. 우리 지금 달라. 나 홀로 애태웠던 예전과는 달라. 우린 이제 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 난 너와 같이 살아 숨쉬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 여기가 천국인 거야. 어, 너로 인해 힘들었던 나의 어제가 술안주로 변해버린 오늘이구나. 내 여자구나. 이제 안 보낸다 절대. 안겨봐 내 품에 포근해 소중해. 나중에 다시 돌아가더라도 오늘 하루 꽃 씹으며 행복하게 살아. 나중에 다시 돌아가더라도 오늘 하루 꽃 씹으며 나를 잊지 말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이죠, 그냥 음, 사랑하고 맛있게 먹고 즐기면서 어, 사회에 큰 무리가 되지 않는, 범죄 저지르지 않은 이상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 난 너와 같이 살아 숨쉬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 여기가 천국인 거야. Oh baby, yeah. 나 안녕. Peace. This is my life. Music is my life.
This is what my life's all about. It's all about you.
안녕.